정종, 광종, 문원대왕의 모후인 신명순성왕후. 신명순성왕후는 고려 태조의 제삼비로 성은 유씨이며 본관은 충주인데 후삼국시대의 충주 호족 유긍달의 딸로 왕건의 호족 혼인동맹 정책에 의해 정략 결혼을 했습니다. 고려를 창건한 직후 왕비로 맞아들였는데 충주는 후백제 및 신라와 연결되는 교통상의 요충일 뿐만 아니라 신라 오소경의 하나인 중원경 지역으로 신라 귀족이 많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태조는 이런 지역의 호족과 딸을 왕비로 맞아들여 주변의 호족 세력을 포섭하는데 좀 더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되었는데 슬하의 왕자 다섯 명과 공주 두 명을 두었습니다. 왕건의 스물아홉 명 부인 중 가장 많은 자식을 본 왕후라 왕건의 가장 총애를 받은 부인이었던 듯하며 혜종의 외가인 나주의 오씨에 비해 가세가 훨씬 강했고 왕실 말고도 패서 호족 가문과 혼인의 세력을 키워나갔습니다. 왕건의 이남이자 유씨의 장남인 태자 왕태는 별 기록이 없어 요절한 것으로 보이고 왕건의 삼남이자 유씨의 차남 왕현은 고려 제삼대왕 정종이며 왕건의 사남이자 유씨의 삼남 왕소는 고려 제사대왕 광종입니다. 태조 왕건의 오랜 정복 활동과 이대왕 혜종의 재위 기간이 채 삼 년도 안 된 탓에 국가를 정비할 역할이 그녀의 소생들에게 넘어갔는데 광종은 고려를 반석 위에 올린 왕입니다. 정종은 요절의 뜻을 이루지 못했지만 광종은 초기 고려의 체제를 확립한 명군으로 평가받는데 과거제와 노비안 건법 등 심지어 조선시대까지 이어 실행될 정책을 한반도에 정착시켰습니다. 왕건의 오남이자 유씨의 사남 왕정은 경종의 장인이 되어 사후 문원대왕으로 추존되었고 제육비 정덕왕후의 장녀 문혜왕후와 혼인했는데 고려 전기의 황실은 순혈주의적인 혼인 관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고려초를 다룬 사극에서는 아이러니하게 제일왕후, 신혜왕후, 제이왕후, 장화왕후보다 많이 등장하는데 이천십오 년 엠비씨 드라마 빛나거나 미치거나에서는 아들 왕소를 비정하게 대하는 어머니로 묘사됩니다. 이천십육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에서는 박지영이 연기했는데 친아들 이준기에게 언제나 차갑게 대한 어머니로 나왔습니다. 충북 충주시 신니면 문숙리 능안고개에 있는 조선시대 백자가 마터인 문숙리 능안고개 백자요지에는 신명순성왕후를 기리기 위해 구백오십사 년 창건한 숭선사의 터가 남아있는데 국가, 사적으로 보호되고 있습니다.